차하 차걸 이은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full change로 아주 핫한 x3 M 스포츠팩 차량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Go go! 오늘 리뷰할 차량의 스펙 먼저 말씀드릴게요. 2025년형 BMW X3 20M 스포츠팩이고요. 4기통 터보 가솔린에 마일드 하이브리드로 풀타임 4륜구동, 자동 8단으로 최고 출력 190, 최대 토크 31.6, 복합 연비 10.9를 자랑합니다. 궁금해하실 가격은요. 이번 X3 가격이 6천 후반에서 9천 후반에 달하는데요. 해당 차량 기본가는 7,530만 원. 그럼 외관 디자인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차체 색상은 총 4가지로 화이트, 블랙, 블루, 실버가 있고요. 보닛 엠블럼 쪽에 마치 근육이 갈라지는 듯한 이 다부진 라인 보이시나요? 헤드램프는 이렇게 니은자 두 개가 이렇게 있고 뭔가 전체적으로 각이 지고 날렵해 보이는 형상으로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역시나 엄청난 콧구멍을 자랑하고 있는 그릴인데 이 은색 테두리 안에 검정은 M 스포츠팩, 이 은색 테두리에 안에 은색 줄은 기본, 그다음에 검정 테두리 안에 검정은 M 스포츠팩 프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건 kidney iconic glow 그릴로 어두운 곳에서 더욱더 눈길을 사로잡는 멋진 요소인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그릴 하부까지 정말 몸 좋은 근육맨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럼 이제 측면 한번 가보실까요? X3의 차체 사이즈는 전장 4775, 전폭 1920, 전고 1660, 공차 중량 1950kg입니다. 먼저 타이어를 한번 살펴볼까요? M만의 휠 디자인으로 19인치 alloy Y spoke 스타일 휠이 들어가 있고요. 안에 캘리퍼까지 파란색으로 멋진 스타일을 뽐내고 있네요. 그리고 휠 아치가 바디 컬러로 통일감 있게 들어가서 그런지 차체가 아주 깔끔해 보이네요. 그리고 옆에 아담하고 귀여운 M스포츠 엠블럼이 휀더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손잡이는 지붕처럼 아래만 이렇게 뚫려 있어서 뭔가 위에서부터 싹 쓸었을 때 정말 군더더기 없이 매끄럽게 내려오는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1열, 2열, C필러 이 뒤쪽까지 넓은 유리 면적으로 시원시원한 개방감이 돋보이면서 2열부터 트렁크까지 라인이 아래로 이렇게 가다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쭉 가서 전고가 뭔가 높아 보여서 헤드룸과 공간감이 밖에서 봤을 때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잠시 후에 실내에서 한번 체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딱 패밀리카? 도심 속 SUV 디자인으로 우람하고 듬직해 보이는 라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후면 가보실게요. 깔끔한 후면부를 살펴볼게요. 측면부까지 넘어가는 이 테일 램프, 이 테일 램프가 마치 이 T자 형태로 돼 있고요. 이 가운데 방향지시등까지 뭔가 시인성이 매우 좋게 자리 잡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볼륨감이 안과 바깥으로 적절히 섞어주어서 구형에 비해서 확실히 입체적이고 세련돼 보입니다. 그리고 또 번호판의 위치도 뭔가 많이 내려가 있어서 좀 영해 보이는 그런 느낌까지 갖췄네요. 그리고 또 여기 엠블럼을 보시면 허전하지 않나요? 바로 이 BMW의 휘발유 차에는 I라는 게 붙고 디젤에는 D라는 게 붙는데 그 I가 없어졌죠. 그 이유가 전기차에 I가 생기면서 휘발유의 I와 디젤의 D는 이제 사라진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전 모델이랑 다른 점은 머플러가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 있겠네요. 그럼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볼까요? 꽤 넓다. 트렁크 용량은 570리터고요. 2열 폴딩 시에는 1700리터입니다. 그러면 제가 실측 사이즈를 줄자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안에 가로 길이는 128, 내측 길이는 109, 2열 폴딩 안 했을 때 세로 길이는 94, 2열 폴딩 했을 때 조수석까지 길이는 169입니다, 여러분. 네, 169면 거의 170 정도까지 되는 거라서 충분히 차박할 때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폴딩이 6대 4도 되고 4대 2대 4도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좌석을 내렸을 때 완벽하게 일자가 되진 않네요. 살짝 올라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달라진 점이 바로 이 선블라인드예요. 예전에는 뭔가 이렇게 많이 덜컹덜컹 거렸다고 해야 되나? 그랬는데 지금 좀 더 견고해져서 햇빛 차단을 아주 확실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안에 식료품을 넣는다거나 그랬을 때 햇빛 차단을 잘 해줘서 음식이 상하거나 하는 걸 방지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실내도 한번 우리 가볼까요?
내 차가 이 가격밖에 못 받는다고? 하, 차 팔기 힘드네.
내가 대신 팔아줘? 쉽고 빠르게 유통과정은 줄이고 내 차 가격은 올리고 중고 시세 그대로 고객과 고객을 연결시켜드리는 차파는거래 위탁 서비스. 이제 내 차도 200만 원 더 받을 수 있으니까. 판매자와 소비자를 연결해드리고 복잡한 모든 일들을 처리해드립니다. 고객님의 차량가를 최고치로 만들어드리는 차파는거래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수수료도 없을걸? 자, 이렇게 실내에 왔는데요. 오늘 낯이 익은 분이 계시죠. 네, 짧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BMW 대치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재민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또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주임님이 저보다는 더 많이 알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섭외를 부탁드렸는데요. 실내 1열이랑 2열을 같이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가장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눈에 보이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처음부터 느끼셨을 요 ambient light, 저희의 명칭으로는 인터랙션 바라고 하는데 가운데, 문 쪽, 컵 홀더 부분까지. 그래서 이 인터랙션 바는 원래 7 시리즈의 기본으로 있었던 게 X3 오면서 도어까지 뻗어나가게 됐고, 요 가운데 부분이 저희 이번에 핵심인데 그 주얼리 박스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거든요. 주얼리 박스 같은 경우에는 보관하시는 귀걸이나 목걸이 보관하는 박스랑 똑같이 저희가 디자인을 채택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요 가운데 있는 요 로고를 기점으로 컵홀더 2개, 휴대폰 거치 공간이 두 공간이 있는데 왼쪽 같은 경우에는 무선 충전까지 가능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왼쪽만 무선 충전이 가능한 건가요?
네, 왼쪽만 가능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가장 눈에 띄게 변경된 부분이고,
이 ambient light랑 보석함, 그다음에 이 도어의 이 V자 모양의 ambient light.
네.
너무 이쁜데요.
컬러도 되게 다양합니다.
아, 이게 그러면은 드라이브 그 모드에 따라서 바뀌기도 하나요?
모드에 따라서도 바뀌어요.
그러면은 안전 경고 같은 것도 혹시 해주나요?
네, 특히 지금 제가 바로 보여드릴 게 비상등 켜면 동승자들에게도 위험 상황이라는 걸 알려주게 되고, 이렇게 스포츠 모드로 바꾼다거나 이런 식으로.
아, 네. <gasps> 오, 네. 오, 지금 옆에랑 이렇게 바뀌어요.
그리고 주얼리 박스는 투톤으로 이렇게
오, 어머머, 여기 나와 있는 거, 이 화면 나와 있는 거 그대로 바뀌는 거구나.
요 색깔 그대로. 네, 그리고 이렇게 화려한 모드들도 다 이렇게 컬러들.
<gasps> 너무 예뻐요. <gasps> 어머머머머, 이렇게?
네,
어머, 어머, 무슨 일이야. 너무 예쁘다.
여러 가지 모드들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와, 진짜 화려하다.
네. 두 번째 차이점으로는 전방에 바로 보이는 이 스티어링 휠, 많이들 좋아하시는 이 D컷 핸들, D컷 핸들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아, 여기가 이제 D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D컷인 거죠.
네네네.
아.
주행하실 때 조금 더 스포티하게 코너 감으실 때나 반경이 이제 줄어드는,
헉! 오, 진짜 근데 왜 이렇게 통통하다고 해야 되나?
네, 좀 살도 많이 찌워 놓은 게 잡았을 때 조금 더 묵직하고 탄탄하게 잡히게 하려고, 얇은 핸들보다는 조금 두꺼운 핸들을 많이 요즘에 선호하시잖아요.
네. 오. 아, 맞아요.
그래서 조금 더 사이즈를 통통하게 한 손에 딱 잡으면은 뭔가 확 잡히거든요.
네. 뭔가 애기 펫 잡는 느낌?
아, 예, 약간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이에요.
가죽 질감이 되게 부드러워서.
되게 포동포동한 부드러운 느낌?
왼쪽에 보시면 방향지시등 레버가 있는데, 저희 브랜드가 원래는 좌측에 따로 로터리 방식이나 버튼 방식으로 라이트 조절 버튼들을 빼놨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방향지시등 레버에 삽입을 했습니다.
네. 네.
이게 사실 아시겠지만 국산 브랜드에서 이 기능을 많이 쓰잖아요.
맞아요.
저희도 이번에 레버에 집어넣게 되면서 옆쪽에 있는 공간을 송풍구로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게 변경을 했죠. 그래서 송풍구로 변경을 하면서 ambient light까지.
아, 여기가 이렇게 송풍구구나.
네네네.
그럼 이건 뭔가요?
지금 1 위에 초록불이 들어가 있을 텐데 그 부분을 터치로 0까지 쓸어 내리시면 쭉 따라올 거거든요.
이렇게.
네.
우와.
바람 양을 조절해주는 터치 버튼입니다.
우와, 이거 이렇게 스르륵 이렇게 하면 또 올라가고.
네. 터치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그 부분만 터치고 도어 잠금, 열림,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버튼들은 물리 버튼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아, 이런 식으로.
그 전 다른 차량들은 그것까지 다 터치였는데 그 부분을 저렇게 물리 버튼으로 빼줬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이렇게 눈에 보이는 차이점들이고, 기능 중에서 좀 재밌는 기능인데 차량 안에서 굳이 휴대폰을 쓰지 않더라도 이렇게 실내 카메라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네. 우와! <laughs> 이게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차량을 구입하시면 하나의 어플이 있는데 그 어플에서 내 차량의 이제 실내 상태를 볼 수 있게,
그러면 혹시 내 차 안에 혹시 도난이,
뭐 도둑이 들었다거나 <laughs> 누가 뭐 타 있다거나, 왜냐면 그 어플로 문이 열렸는지 잠겼는지도 다 볼 수 있는데 안 그러겠지만 혹시나 열려 있는데 이걸 딱 찍어봤을 때 누가 타 있다, 그러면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보실 수가 있어요.
내가 차 문 안 닫고 왔는데 뭔가 위험 지역에 있다.
네. 네네.
그렇게 판단했을 때 바로 어플로 찍어서 내 차량 실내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보시고 문을 잠그셔도 되고, 두 번째로 쓰실 때는 집에 왔는데 내 지갑이 어디 갔지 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차에 둔 거 아닌가 할 때 내려가지 말고 요걸로.
아, 여기 물건들이 다 보이니까.
네네네.
어머머머.
볼 수 있어요.
아, 여기 있구나.
<laughs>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누르면 바로 촬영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바로 촬영, 네.
아, 이렇게. 어머.
바로 볼 수가 있어요. 갤러리에서.
아, 어머, 진짜 사고 싶어. <laughs> 이거 진짜. 되게 특이하다. 정말 저 처음 보는 옵션이에요.
요게 이제 저희가 점차 점차 신형 차량들에다가 도입을 하고 있어요.
아, 앞으로 BMW는 이런 식으로 나아갈 것이다.
네네네네.
아, 이게 그 신호탄이군요.
이런 식으로. 네, 맞습니다.
너무 멋져요.
전차종 모든 트림에 다 들어갑니다.
아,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네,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이제 컬러죠. 실내에 앉았으니까 이제 시트 색상을 좀 말씀을 해드리자면, 네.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 무슨 색상이에요?
<laughs> 요게 베간자 이제 베이지 시트. 저희가 다른 블랙이나 브라운 시트도 있지만 요 베이지만의 차별점은 여기 보이는 요 오렌지 스티치. 이런 스티치들.
아, 요 스티치, 이 고급차에만 들어가 있다는 이 스티치, 이거 필수죠.
네. 네네네. 필수죠. 요 스티치 무조건 들어가게 되고, 관리 힘들지 않냐, 청바지 못 입지 않냐 라고 하시는데, 베간자 시트의 그 가죽의 특성상 조금 어두워졌네 싶을 때 그 가죽 클리닝 티슈 좀 많잖아요.
네, 역시 X3에도 들어가 있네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걸 한 번씩만 닦아주면 관리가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냥 시트 닦는 것만 그냥 차에 가볍게 구비해두면 되겠네요.
네. 네네. 매직으로 낙서하실 거 아니면.
저는 진짜 베이지 시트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관리가 쉽다라고 하면 베이지 시트 선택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저는 또 궁금한 게 이게 M 스포츠 패키지잖아요.
네, 맞습니다.
기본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혹시 이 실내에서 다른 점이 있을까요?
네. 가장 중요한 게 급을 나눌 때 이제는 쪼잔하게 뭘 넣고 빼고가 없고요. 스포크 디자인만 바꿉니다.
휠.
네, 스티어링 휠에 이제 스포크가 베이스 모델은 two spoke로 요 가운데 바가 없거든요.
아, 없고, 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기능을 빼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디자인만 조금 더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고, 어떤 분들은 여기다 손 이렇게 얹어놓고 반지를 켜놓으면 편하다고 two spoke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아, 가운데 이렇게 얹어놓기 편하다고.
네, 그냥 손 얹어놓고.
아, 좀 예민하신 분들은.
그게 하나가 차이점이고, 가장 중요한 요 ambient light나 이런 것들이 그냥 베이스부터 이게 기본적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기본에도 다 이런 ambient light가 다 있고, 그러면 외장에서는 기본하고 다른 점이 뭐가 있어요?
네네네. 네.
외관에서? 네.
외장에서는 앞에 범퍼 하단부 M 스포츠 패키지 조금 더 스포티하고 베이스는 그냥 깔끔합니다. 측면에서 보면은 윈도우 테두리 라인이랑 루프 쪽이 크롬으로 들어가게 되고, 후면에서도 범퍼 하단부의 머플러 부분이 그냥 크롬으로 그냥 무난하게 들어가고 M 스포츠도 훨씬 스포티하게 되고요.
아, 윈도우 테두리. 그리고 아까 보니까 휠도 좀 다른 것 같던데?
제일 중요한 게 휠인데, 이제 휠이 조금 더 작고 단조로운 디자인의 휠이 들어가요.
네, 네. 그릴도 제가 아까 설명하긴 했는데 다르더라고요.
네. 그릴 부분도 테두리가 크롬인 거는 동일한데 가운데 있는 살들 있잖아요.
네. 네. 네네.
살들이 조금 더 빗살무늬 살들이 요 실내에 있는 크롬이랑 똑같이 무광 크롬으로 들어갑니다.
빗살 무늬 같은 거. 네. 크롬이 들어가 있고. 네, 여기에는 블루로.
M스포츠는 검정색이고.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차에 뭐 안전사양이라던가 주차 보조라던가 뭐 이런 주행을 도와주는 보조라던가 그런 기능이 또 있나요?
네. 네, 여기 보이는 저희 반자율 주행등.
네.
요 버튼 하나만 누르면 바로 실행이거든요. 그래서 앞차와의 거리, 그다음에 차선 유지. 이번에 넘어오면서 또 추가가 된 게 반자율을 켜놓은 상태에서 깜빡이 레버를 한번 당겨주면 알아서 인식을 해서 차선을 변경을 해줍니다.
아, 요즘에 그거 들어가 있는 차들 꽤 있더라고요.
네네. 옆에 차선의 앞차와 거리, 뒤에서 혹시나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체크를 해서 본인이 판단을 해서 차선을 이동을 해줍니다.
자동으로.
자동으로.
아하, 너무 좋은 기능이죠.
겨울철, 그 다음에 장마철, 세차를 오래 안 하시는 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기능인데 여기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카메라 클리닝 기능이 있습니다.
오!
전방, 후방, 전방, 후방인데
설마 전방 후방 카메라 닦아주는 거예요?
네, 이거 제가 지금 바로 한번 해볼게요.
어머머머. 어머!
보면 이렇게 지금 카메라에도 나오는데 이렇게 워셔액으로 닦아줍니다.
어머머. 대박.
손으로 내려서 추운데 막 물티슈로 닦을 필요는 없어요.
예전에는 이 앞에 라이트 닦아주는 기능이 있었는데 이제 전후방 카메라 세척하는 것까지 나왔어요, 여러분.
네, 요것도 있었는데 그거는 다 빠졌습니다. 네네.
이거 뭐야, X3.
다른 차종등이랑 동일하게 뭐 reversing assistant, 저번에 말씀드렸던 막다른 길을 만났을 때 뒤로 쭉 빼주는 왔던 길 돌아가는 그런 안전사항들도 전부 다 기본으로.
아, 후진 어시스트 기능도 여러분 끝났어요.
네네.
끝났어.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웬만한 거. 미쳤다.
이 가격대에 더 추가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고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우리 2열도 한번 가볼까요?
네, 가보시죠.
네. 2열이 사람들이 자꾸 좁다 좁다 해가지고.
괜찮으시죠?
네, 나쁘지 않은데요? 지금 이제 legroom이 제 주먹 2개 정도 들어가고요.
네.
그다음에 헤드룸이 지금 여기가 통창이어서 그런지 하나, 둘? 주먹이 2개 이상, 2개 반? 3개가 약간 안 되는 정도로 헤드룸이 되게 좋네요.
헤드룸이 되게 좋아진 이유가 글라스 루프로 들어가면서 공간을 그만큼 더 확보를 했고, 네, 확보를 했고 전고는 오히려 낮아졌습니다.
네. 아, 썬루프가 들어가는 그 공간을 좀 더 확장시켰다. 아, 전고가 낮아졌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전형보다.
낮아졌는데, 네, 전용보다 낮아졌는데 헤드룸이 높아졌어요.
네, 네. 아.
네, 그렇게 되면은 고속주행 하실 때 아무래도 전고가 낮으니까 롤링도 적을 거고 연비도 조금 더 개선이 될 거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챙긴, 뒤통수 끝까지 열려 있다 보니까 2열에 앉은 분들은 진짜 개방감이 너무 좋죠.
네. 장난 아닌데요? 진짜 비교 불가.
답답하지가 않죠.
이렇게까지 큰 통창을 타본 지가 정말 오랜만인데 대박일 것 같은데요? 또 특이한 게 저는 공조 버튼이 되게 특이하게 있어요.
보시다시피 공조 조절을 터치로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
그래서 열선 시트부터 에어컨 공조까지 이렇게 다리 방향, 몸통 방향 두 가지 다 또는 오토.
온도의 방향의 열선 시트까지 다 있네요.
그리고 C타입 포트가 두 구가 마련이 돼 있고, 이 기능을 저는 조금 많이 홍보를 하는 이유가 이제 경쟁 차종 중에 GLC 많이들 보시거든요. 사이즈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GLC 300 AMG 라인에서도 여기가 공란으로 전 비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벤츠가 뒷좌석이 공조 버튼이 막 없는 게 많더라고요.
네. <laughs> 공조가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네, 원하시는 대로 2열에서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이죠.
고급 차들도. 네. 아, 아, 굳이 벤츠랑 비교를 하시는 게 경쟁사라서 그런 거야.
아니 뭐, 예, 약간 있는데, 그쵸, 그쵸.
<laughs> 아니, 이게 거의 BMW랑 벤츠랑 거의 많이 비교를 많이 하시니까 그래서 그러신 거죠?
제일 많이 비교하시고요. 네.
<laughs>
근데 저희 건 있고 그쪽엔 없다, 요거를 이제 <laughs> 네, 말씀드리려고 했던 겁니다.
네네네네네. 잘 알겠습니다. <laughs>
다만 근데 제가 또 저희 거를 무조건 좋아하지 않는 이유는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은 사실 저는 조금 아쉬워요.
네. 그물망.
네.
네, 7천짜리 차에 이게 웬 말이냐.
물론 실용적인데 이 차량 주로 보시는 연령대가 이제 30대 초중반에 자녀가 애기인 아버지들이 제일 많이 보시는데, 여기에 뭔가 고급스러운 걸 해놨다가 자녀가 발로 차거나 했을 때 마음이 안 아프게 하려고 그래서 이렇게 하지 않았나.
속상하죠. 네, 속상하죠. 아, 배려 깊은 마음이 이렇게 디자인하는 팀에서 맞는 말이십니다.
배려 깊은 마음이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네, 정녕 맞는 말이십니다. 그러면은 이게 recline이 되진 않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아, 되진 않은데, 그래서 장시간 가야 될 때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legroom이랑 헤드룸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겠다.
그쵸.
성인들이 아니라 만약에 뒤에 이제 애기들을 태운다면은 훨씬 더 많은 시간을 갈 수 있을 것 같고, 카시트 설치해도 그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패밀리카로도 합격!
훨씬 더 오래. 네네네.
그리고 여기 보니까 ambient light가 여기 손잡이에도 있네요, 2열에.
그럼요. 은은하게 다 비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야? 컵홀더예요, 여기? 왜 이렇게 커요?
네. 큰 텀블러나 이제 중간 사이즈 정도 되는 페트병, 그리고 그 왼쪽으로는 수납 공간까지.
진짜 넓다, 근데. 큰 텀블러 다 들어갈 것 같은데요?
네, 다 들어갑니다.
와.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꺼내 보게 되면은 이쪽은 많이들 드시는 테이크아웃 커피나 음료들 캔 충분히 들어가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요.
아, 충분히 들어가겠는데요? 네. 지금 양쪽에 크기가 다른 거 아니죠? 똑같네요. 아, 네.
똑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팔걸이도 굉장히 편리하게 돼 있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팔걸이로도 이렇게 쓰셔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선블라인드를 사용을 할 수 있어서, 네, 잘 때 이제 햇빛 가려주는 용도로, 네, 사용을 할 수 있고, 독서등 같은 경우에도 버튼식이 아니라 되게 고급스럽게 이렇게 터치식으로
네. 아, 애기들 뒤에 태웠을 때 이제 햇빛, 네. 아, 너무 좋죠, 저거. 오!
이런 요소들을 2열에서도 고급짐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오! 자, 그럼 이렇게 2열 봤는데요. 주행도 한번 안 가볼 수 없겠죠?
바로 출발하시죠.
네, 바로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주행이 되게 부드럽네요. 전체적으로 주행감이나 가속력 같은 경우에는 무난합니다. 스포츠카처럼 쌩쌩 달릴 거 아니잖아요. 그래도 이제 M 스포츠 패키지이기 때문에 이제 외관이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또 X3 기본이랑 이제 궁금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가속력이나 이런 부분들, 네, 똑같습니다. 마력이랑 토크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산 브랜드랑 비교했을 때 이 주행 질감이 탄탄하다고 할까? 탄탄하게 좀 잡아주는 느낌은 있어요. 그 부분이 조금 다르다고 할까? 그래서 시내 주행할 때는 이게 뭔가 탄탄한 느낌인데 고속으로 갈 때는 뭔가 쫀쫀한 느낌으로 이렇게 잘 잡아주는 느낌이 있네요. SUV 차라 그런지 확실히 이 시야적인 부분에서 엄청 좋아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이라서 공영주차장이나 공항주차장에서 30%에서 최대 50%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주인님 이 차 연비 얼마나 나오는지 알고 계세요?
실연비 기준으로는 대략 그래도 10에서 한 13 가까이는, 그리고 고속 올리면 그거보다 훨씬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10에서 13이나 나와요?
네, 네.
그러면 괜찮지 않나? 휘발유 차가?
충분하죠.
네.
<laughs>
그리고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잖아요, 또 이게.
네.
어떨 때 이게 딱 개입을 하나요?
사실은 많은 분들이 가끔 오해하시는 게 전기로만도 갈 수 있는 거 아니냐, 모터로만 갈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정차했다 출발할 때 엔진에 개입을 해서 엔진에 쓸 수 있는 힘을 조금 더 보조해주는 역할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신호받았다가 출발할 때, 요럴 때 되게 엔진에 힘을 주면서 거기서 출력을 조금 더 주게 되고, 지금처럼 서 있다 갑자기 이제 악셀을 깊게 밟아서 확 출발할 때 토크를 끝까지 좀 뽑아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하이브리드가 한 10마력 정도? 대략 그 정도 이제 힘을 좀 전달해 준다고 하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한 10마력 정도고, 다만 그 마력의 힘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반 토크에 좀 많이 되어 있고, 고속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저는 제 기준으로는 크게 체감하지 못했어요.
많이 체감이 되진 않는다?
네, 네. <laughs>
대신에 50% 할인이 있다, 공영주차장.
그렇죠. 저공의 3종으로 적용받기 때문에 그 혜택이 있고, 도심 주행이 많으신 분들에 있어서는 출발과 정차가 잦기 때문에 연비에도 약간의 도움은 받을 수가 있죠.
<laughs> 여러분 내비게이션 켰는데요. 대박이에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여기에 있는 화면을 그대로 여기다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선명해서 시인성이 너무 대박이에요. 여러분 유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번에 쑥. 어머, 유턴도 여러분 너무 부드럽게 됩니다. 드라이빙 모드 여러분 한번 바꿔볼게요. 스포츠 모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우. 오, ambient light. <laughs> 브라보. 와, 스포츠 모드가 아주 그냥 다르네요, 달라. 근데 이게 스포츠 모드로 풀악셀을 밟으니까 아무래도 웅거리는 소리는 어쩔 수가 없네요.
아, 대표님 그 소리 끌 수 있어요.
끌 수 있어요?
얘는 소리도 끌 수 있어요. 차체 제어에 들어가면은 iconic sound 메뉴가 있거든요.
오, 네.
방금 냈던 게 좀 임의로 크게 내준 거예요.
일부러 소리를 크게 내준 거다.
네네.
그 스포츠 모드에서 아까 소리 내주는 걸 끄니까 확실히 아까보다는 훨씬 작아지긴 했네요. 그래도 웅 거리는 소리는 들립니다, 여러분. 주임님, 혹시 2열 승차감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제가 느끼기로는 저도 사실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편안하다?
네. 네.
뒤가 저는 사실 좀 많이 튈 줄 알았거든요. 튀는 감이 그렇게 크게 와닿진 않는다? 그래서 2열에 자녀가 타거나 뭐 만약에 부모님을 모셔도 크게 문제 없이 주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패밀리카로도 합격이다.
네, 맞습니다.
그 2열 통창 느낌 어때요?
너무 좋아요. 지금 머리 끝까지 지금 창이 열려 있어서 특히 이거 밤에 또는 눈 비 올 때 분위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진짜로 눈 비 올 때 대박이다. 그리고 이 차량의 장점을 한번 얘기해 보면요. 가장 최신의 차세대 BMW의 디자인을 느껴볼 수 있는 차라는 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외관에서 가장 큰 차이점은 iconic glow랑 이제 kidney grille을 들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고성능 SUV인 XM의 디자인을 많이 닮아서 베이비 XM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라고 하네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으로는요, 이 외관도 외관이지만 실내도 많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원래 BMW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좀 실내가 투박하다? 이런 이미지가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절대 그렇지 않아요. 화려해지기만 한 게 아니라 뭔가 실용적이면서 화사해졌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내가 굉장히 많이 예쁘면서 실용적이게 변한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롤러 sunblind 있죠. 그게 좀 견고해져가지고 음식을 담았을 때나 그랬을 때 햇빛 차단이 되게 잘 해주고 그런 기능들이 좀 더 업그레이드 됐다는 점, 그것도 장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실내에 아까 뭐 실내 사진을 찍어서 어플로 볼 수 있다라던가 ambient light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너무너무 멋져요, 그냥. 그렇다면 단점을 얘기해 볼 수 있는 거는 방향지시등? 방향지시등이 조금 호불호가 갈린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국산차랑 똑같이 만들었다는 점에서 조금 이렇게 차별화를 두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말들이 조금 있는 것 같고요. 이게 단점이 많이 없는데 굳이 얘기하자면은 이 통창, 저한테는 굉장히 호인데 불호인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게 썬루프가 있어가지고 틈새로 뭔가 이렇게 환기를 시킨다거나 이런 거를 이제 잘 쓰시는 분들은 이게 불호일 거고, view나 이런 2열에 타는 사람이 많다거나 이랬을 때는 또 장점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 위험하다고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단점으로 굳이 넣자면 이거 하나 더 넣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것저것 만지다 보니까 지금 제가 통풍을 켰거든요. 여러분 혹시 소리 들리시나요? 통풍 시트 소리가 굉장히 커요. 주인님 죄송합니다. <laughs> 네, 통풍 시트 소리가 많이 시끄럽네요.
<laughs>
<laughs> 그 부분이 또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 또 단점 발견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 창문 내리는 거라던가 이 공조기 이 옆에라던가 7천만 원짜리 차인데 조금 이게 소재 부분에서 조금 아쉽다? 비싸 보이지 않는다? 그것도 좀 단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량에 대해서 총정리를 한번 해본다면요, 주행 질감이 이렇게 경쾌하거나 날렵하다거나 뭐 그런 느낌 좋아하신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BMW 3 시리즈나 5 시리즈 세단으로 가시는 게 맞고요. 부드러우면서도 편안한 주행을 원한다. 그리고 나는 시야가 좋았으면 좋겠다, 세단보다는. 그러면은 X3. 젊은 아빠들이 아까 저희 주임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앞으로 태어날 아이가 있다거나 아니면 어린 아기들이 있다라고 하면 뒷좌석에 태우고 다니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 패밀리카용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임님, 저희 그 무슨 프로모션 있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네, 아무래도 이 차량이 이번에 풀 체인지된 신차다 보니까 신형 X3 같은 경우에는 전 트림 저희 BMW 파이낸셜 금융상품으로 구매하시면은 보증이 1년 추가로 연장이 됩니다.
아, 1년이나요?
그래서 기본 2년에서 3년에 20만 킬로로 연장이 됩니다.
아, 오, 좋은데요, 여러분. 또 다른 혜택은 없나요?
<laughs> 그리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그 레디백, 그 레디백은 차파는걸 구독자분들께서 이제 연락이 주시면은 그때는 제가 레디백을 꼭 하나씩 차종과 무관하게 동일하게 같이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네네. 브라보.
<laughs> 아니, 그 레디백이 제가 찾아보니까 약간 기내용으로 미니 캐리어로 쓸 수 있는 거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오, 그래서 이제 어디 여행 가시거나 기내용 뭐 캐리어 필요하실 때 그거 딱이에요, 여러분. BMW 필요하시면 전화 주셔서 그거 꼭 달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네, 그럼 챙겨주실 거예요. 할인도 많이 해주실 건가요?
할인도 제가 최대한 힘써 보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리라 믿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주행까지 맞춰봤는데요. 오늘 X3 M 스포츠팩에 대해서 저희 주임님 덕분에 깔끔하게 아주 알뜰살뜰하게 알고 가는 것 같습니다. 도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주임님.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주임님, 저희 차파는거리 보증하는 분이시거든요.
<laughs>
BMW 궁금하신 분들은 많이 많이 연락 주시면은 사은품도 주신다고 하시니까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저희 차파는걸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차파는걸 차를 타고 운전에 자유롭게 내가 고른 차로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이는 거야. 나의 캠퍼스 길을 위에 펼쳐진 아름다운 데스크 모든 곳을 누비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넌 약간 나와 우리.